이런 가운데 미국 비핵화 협상은 미국 국내 정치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밝혔습니다. 또 북한에 대해 비핵화 약속 이행과 협상 복귀를 촉구했고 중국의 대북 압박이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5일 미국 주재대사 50여 명을 대상으로 미국이 직면한 위협이라는 주제로 브리핑하며 북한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오브라이언 보좌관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의 협상에서 국내 정치 상황과 일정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북한과의 대화에 열려 있다는 점도 거듭 확인했습니다. 조만간 대화가 재개되길 바라지만 성사 여부는 전적으로 북한에 달렸다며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과 전 세계에 했던 비핵화 약속을 이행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And there's hope for a 오브라이언 보좌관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중국의 적극적인 역할도 거듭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선박간 불법 환적 등 북한의 제재 회피 행위가 정권에 금전적 이득을 주고 있다는 점을 거론했습니다. The Chinese have to enforce the sanctions against North Korea. They've got to stop the ship-to-ship transfers. They have to s e n d the labor. The folks who are engaged in labor in China a n d t h e n sending remittances back to North Korea to keep the economy going. o b r i e 보좌관은 한국과 일본 등 동맹국들의 도움만으로는 비핵화를 이루기 어렵다면서 북한의 비핵화 협상 복귀를 위해서는 중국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BOA 뉴스 조상진입니다.